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하려고 백수된 남자 코백남입니다. 제가 최근에 국내 피투이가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다는 영상 업로드했었는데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프로젝트는 링게임즈라는 회사에서 수년간 준비를 하며 상당한 게임성을 지녔을 것으로 기대되는 피투이로 등장하게 된 NFT 알피지 STELLA FANTASY 피투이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실제 미팅을 통해 게임 개발과 앞으로 일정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를 듣다가 제가 팀원들에 대한 질문을 드렸는데 현재 고용된 팀원 숫자와 주요 팀원분들의 커리어를 보고 영상을 진행해도 되겠다라는 판단하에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어떤 판단이었는지는 이따 백서를 읽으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영상들이 스텔라 판타지에 공개된 Teaser 영상이고요. 전 처음 딱 보자마자 모바일 게임 아니야? 라고 생각했었는데 역시 게임 개발의 첫 단계는 모바일 게임으로 출시를 진행하다가 게임 산업 시장의 흐름이 모바일에서 피투이로 확실하게 넘어가는 단계다 보니 스텔라 판타지도 피투이를 접목하여 총 세 가지의 엔에프티를 공개하게 되었습니다. 캐릭터와 장비, 그리고 사 분기에 출시될 룬 엔에프티가 나오게 되는데 이는 당연히 플레이하는 데 있어서와 수익을 창출하기 위해 사용되게 될 것입니다. 스텔라 판타지는 이 NFT 가치 지속 가능성을 위해 인플레이션과 디플레이션을 모두 관리하고 어떤 게임도 따라올 수 없는 고품질 그래픽과 게임 플레이 개발을 위해 수년간 준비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과연 어떤 게임이길래 이렇게 자신감 있게 백서에 써놨는지 지금부터 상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방식은 크게 피브이피 전투 및 랭크 피브이이 챌린지와 같은 다양한 컨텐츠가 포함되어 있고, 게임의 흐름을 보면 NFT 제작을 위한 사유지, 즉 영지를 가꾸고 메인 스토리를 진행하며 여기 영지에서 얻은 자원으로 고가의 엔에프티를 제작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얻은 엔에프티를 당장 수익을 위해 마켓플레이스에 판매할 수도 있지만 더 나은 보상을 위해서 캐릭터 성장에 투자하여 더 어려운 게임 컨텐츠에 도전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무조건 엔에프티가 있어야 게임을 할 수 있나요? 아닙니다. 스텔라 판타지를 시작한 사람은 무료로 세 개의 기본 게임 캐릭터를 받게 되고 이 캐릭터들은 엔에프티는 아니지만 게임 내 모든 컨텐츠에 사용할 수 있어서 누구나 진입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더 높은 단계로 가고 큰 보상들을 획득하기 위해선 당연히 캐릭터 엔에프티가 필요하고, 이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추후 판매될 민팅을 진행하거나 전투 컨텐츠인 유니크 어비스 리프트를 통해 얻거나 마켓플레이스에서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플레이어들은 최대 네 명의 캐릭터를 조합하여 파티를 구성하고 플레이한다는데 게임 나오면 코백남 아이디 좀 그만 가져가 주세요. 나도 좀 내 아이디로 게임 좀 해보자. 장비 역시 엔에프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 재료를 소모하여 제작하고 이를 마켓플레이스에 팔아서 현금화를 하거나 강화하여 더 비싼 가격에 판매 혹은 게임을 플레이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실 피투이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바로 인플레이션을 막는 방법이죠. 스텔라 판타지에서는 캐릭터의 각성을 위해 직접 개발한 토큰을 소각하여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 토큰을 얻는 방법은 피브이피 컨텐츠 랭킹 보상, 추후 공개될 레이스 어비스 리프트에서의 보상, 마켓플레이스에서의 거래 등이 있고 여기서 얻은 토큰을 현금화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토큰은 캐릭터 획득 및 캐릭터 각성, 엔에프티를 제작하는 데 사용하게 됩니다. 사실 신기했던 부분이 아직 마케팅 초기 단계임에도 불구하고 Discord에는 이천 명의 게임을 기다리는 예비 유저분들과 천오백 명이 넘는 Twitter 팔로워가 있으며 Discord의 경우 극초기로 보이기 때문에 혹시 채굴이나 게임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들어가서 활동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진행 계획 중인 로드맵을 잠깐 살펴보자면 유월에는 커뮤니티 이벤트를 통해 whitelist를 지급할 예정이고 칠월, 팔월 중 NFT 캐릭터 판매, 퍼블릭 세일과 피씨 플랫폼 런칭, 그리고 하반기에 보스 레이드 컨텐츠와 새로운 챕터, 새로운 캐릭터, 모바일 버전, 친구 시스템, 스텔라 메타버스 등 앞으로 계획 중인 모습을 상세히 써둔 모습입니다. 실제로 RING GAMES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여러 직원분들을 채용 진행 중에 있고 게임 회사지만 이 스텔라 판타지에 올인하여 작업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제가 잠깐 엔디에이 계약을 위해 사무실에 방문했었는데 회의실에서 계약을 진행해서 내부 모든 부분을 보진 못했지만 슬쩍 본 결과 직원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에 항상 말씀드립니다. 투자는 본인의 선택이며 제 영상은 참고만 하시되 언제나 신중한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코인하려고 백수된 남자 코백남이었습니다.